오늘 우리에게 새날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찬송가 이백구십 장 찬양하겠습니다. 찬송 이백구십 장 우리는 주님을 늘 배반하나 찬양함으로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이백구십 장입니다. 우리는 주님을 늘 배반하나 내 주 예수 여전히 날 부르사 그 참되신 사랑을 베푸시나니 내 형제여 주님을 곧 따르라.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항상 비시네. 주께서 풍성한 은혜를 내려 내 영혼이 나날이 복받으니 주 예수를 너희도 구주로 섬겨 곧 따르면 풍성한 복 받겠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항상 비시네. 무거운 짐지고 애타는 인생 주 예수께 돌아와 고쉬어라. 내 주 예수 너희를 돌보실 때에 참 복락과 안위가 넘치겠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항상 비시네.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사야 육십삼 장 십 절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사야 육십삼 장 십 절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 함께 읽습니다. 그들이 반역하여 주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였으므로 그가 돌이켜 그들의 대적이 되사 친히 그들을 치셨더니 백성이 옛적 모세의 때를 기억하여 이르되 백성과 양떼의 목자를 바다에서 올라오게 하신 이가 이제 어디 계시냐? 그들 가운데에 성령을 두신 이가 이제 어디 계시냐? 그의 영광의 팔이 모세의 오른손을 이끄시며 그의 이름을 영원하게 하려 하사 그들 앞에서 물을 갈라지게 하시고 그들을 깊음으로 인도하시되 광야에 있는 말같이 넘어지지 않게 하신 이가 이제 어디 계시냐? 여호와의 영이 그들을 골짜기로 내려가는 가축같이 편히 쉬게 하셨도다. 주께서 이와 같이 주의 백성을 인도하사 이름을 영화롭게 하셨나이다 하였느니라. 아멘. 이 말씀 하나님 말씀입니다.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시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당신의 백성 삼으시고 은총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런데 시온은 이런 하나님의 그 극진한 은혜와 사랑을 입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순종하기는커녕 오히려 반역했다는 거예요. 사실 출애굽 이후에 이스라엘의 역사를 쭉 보면 반역의 역사였습니다. 시내산에서 금송아지 세워서 숭배해가지고 하나님을 반역했고, 가데스 바네아에서, 므리바에서, 사사시대에도 또 분열왕국 시대에도 계속해서 하나님을 반역했던 그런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반역하면 어떤 결과를 가져올까요? 십 절 말씀 보면 그들이 반역하여 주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였으므로 그가 돌이켜 그들의 대적이 되사 친히 그들을 치셨더니. 아, 이 지금 이 한 절에 나와 있는 말씀이 우리라금 굉장히 두렵게 하는 말씀들입니다. 시온의 반역은 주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는 일이었습니다. 여기서 이제 근심하다라고 하는 말은 슬퍼하다, 고통을 겪다 이런 뜻인데, 시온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상처를 입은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 백성을 너무나 사랑하셔서 돌보시고 그렇게 안아주시고 그랬는데 배신을 하니까, 배반을 하니까 하나님 마음에 상처가 된 겁니다. 시온의 반역이 주의 성령을 근심케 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날 우리 믿는 자들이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지 않고 계속해서 범죄하면 성령 하나님의 마음을 근심케 하는 겁니다. 반면 우리가 열심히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고 말씀대로 살려고 애를 쓴다면 성령 하나님은 기뻐하시겠죠. 이 시온의 거듭된 반역은 결국 하나님으로 하여금 돌이켜서 그들을 대적하게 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누구십니까? 여호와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구원자셨잖아요. 이스라엘 돌보시는 분이셨는데 이제 하나님께서 돌아서신 거예요. 대적자가 되신 겁니다. 아니, 어제 말씀만 해도 이스라엘의 구속자가 되어주셨는데 이제는 대적자가 되신 겁니다.
얼마나 무서운 대적자가 되셨는지 몽둥이를 들어서 앗수르, 바벨론 이런 그 나라들을 몽둥이로 드셔서 당신의 백성들에게 회초리를 드시는, 야단하시는 그러한 그 하나님이셨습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을 저버리고 반역한 시온은 결국 하나님의 진노를 사서 나라가 망하고 포로로 끌려가는 신세로 전락하게 됩니다. 그런데요, 참으로 은혜스러운 것은 이 모든 환난으로 하여금, 환난이 시온이 하나님을 향하도록 만드는 계기가 되었다는 겁니다. 그렇죠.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신앙생활 잘 하다가 느슨해져서 혹은 또 하나님께 멀어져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야단친다라고 하는 때가 느껴질 때가 있잖아요. 하나님이 아 나를 아 내가 하나님께 자꾸 멀어졌더니 하나님 날 야단하시는구나. 그럼 우리 어떤 생각 듭니까? 아이고 내가 잘못했지. 하나님께 돌아오잖아요. 바로 이스라엘이 그런 겁니다. 하나님께 하나님을 배반해서 하나님께서 돌이키셔서 대적자가 되어 주셨는데 그렇게 하나님으로 또 얻어맞고 나니까 아이고 하나님 내가 죄송합니다. 두 손 들고 나아갑니다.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계기가 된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고통 중에 하나님께 돌아가야 되는데 돌아가려고 하니 생각나는 것이 지난날 하나님께서 이 백성과 함께 하셨던 그 순간들이 기억이 나는 거예요. 왜 우리도 그렇잖아요. 한 얻어맞고 나니까 아, 하나님이 지난날 나에게 베풀어 주셨던 은혜가 있는데 그걸 돌이켰는데 그 생각난 것이 뭐냐? 모세의 날들이라는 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모세의 날들은 출애굽해서 이제 오늘 본문의 내용을 딱 읽어봐도 이 언제를 이야기하는 겁니까? 홍해 사건을 쉽게 연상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백성과 양무리의 목자를 바다에서 올라오게 했습니다. 백성, 이스라엘 백성, 양무리의 목자, 모세, 바다, 홍해 올라오게 하신 겁니다. 그들 중에 성령을 두셨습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셔서 그들로 하여금 이 홍해를 무사히 건너게 하셨습니다. 그 영광의 팔을 모세의 오른손과 함께 하셨다 그랬습니다. 모세가 지팡이를 든 손을 바다 위로 내밀자 홍해가 갈라진 거죠. 이건 모세의 능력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그 모세의 지팡이에, 모세의 그 지팡이에 당신의 오른손을 뻗치셔서, 이제 강력한 손을 뻗치셔서 구원하신 겁니다. 그들 앞에서 물을 갈라지게 하셨고 깊음으로 인도하시되 넘어지지 않게 하셨다 그랬어요.
바다로 들어갔는데도 불구하고 마른 땅을 건너게 하신 겁니다. 넘어지지 않게 된 겁니다. 그들로 편히 쉬게 하셨다 그랬어요. 마치 이제 이 가축들이 목자의 보호하심 가운데 그 푸른 초장에서 풀을 뜯어 먹으면서 편히 쉬는 것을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이처럼 출애굽 때에 하나님께서 행하신 사건을 돌아본 선지자는 하나님께 고백하잖아요. 주께서 이와 같이 주의 백성을 인도하사 이름을 영화롭게 하셨나이다. 이게 무슨 뜻입니까? 왜 이런 표현을 하죠? 얻어맞은 다음에 지난날을 회상해 보니, 회고해 보니 하나님께서 우리 백성들에게 출애굽 때의 홍해 사건을 통하여서 우리 이렇게 인도하신 그 하나님께서 이 일들을 통하여 영광 받으신 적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 뒷말은 생략됐지만, 그러니 오늘 우리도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우리를 건져 주십시오. 우리를 이 고통 가운데서 우리를 해방시켜 주십시오. 우리가 다시는 성령을 근심케 하지 않겠습니다. 하나님 마음을 아프게 하지 않겠습니다. 그러니 우리를 도우셔서 우리를 이 모든 어려움에서 건져 주십시오라고 이 선지자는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이 새벽에도 우리는 기도할 때에 지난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셨던 그 은혜를 한번 떠올려 보시기를 바랍니다. 이 기도라고 하는 것이 꼭 그 간구 있잖아요. 우리 간구, 소위 말하는 기도의 제목들 쭉쭉쭉쭉 이거 다 쏟아내고 아 시원하다고 돌아가는 게 그것만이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기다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묵상하는 겁니다. 지난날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떤 문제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것을 가지고 하나님 살려주세요 막 쏟아내기 전에 하나님께서 지난날 이렇게 나에게 베풀어 주셨던 은혜가 있지 않습니까? 우리 교회와 함께 하셨던 역사들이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그 역사들을 내가 지금 다시 한번 묵상할 때에 너무나 은혜롭고 감사했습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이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라고 기도하면 우리의 삶은 하나님으로부터 칭찬받는 삶이 되기 위해서 성령을 근심케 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 오늘 우리는 더욱더 애를 쓸 것이고 노력할 것이고, 그 애쓰는 모습을 하나님은 또 귀히 여기셔서 우리에게 은혜와 사랑으로 평강으로 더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그 은혜를 다 누리는 오늘 하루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고맙습니다.
지난날 우리와 함께 하셨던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떠올려 봅니다. 예, 그랬습니다. 우리가 어려울 때에, 우리가 힘들 때에, 우리가 절망 가운데 있을 때에 하나님을 찾고 부르짖었더니 하나님께서는 응답하셔서 매 순간순간마다 가장 선한 길로 우리를 인도하셨던 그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우리는 기억합니다. 머리로만 기억하는데 그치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어떻게 그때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 있었지? 아, 그렇습니다. 우리가 회개하고 돌이켰을 때에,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려고 부단히 애를 썼을 때에 하나님의 은총을 누렸던 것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주여, 오늘 우리의 삶을 다잡게 하여 주옵소서. 곁길로 나아갑니까? 다시금 주님의 길로 돌아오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을 등지고 나아갔습니까? 세상을 향해 갔습니까? 돌이켜서 주님을 향해 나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하루의 삶이, 우리가 걸어가는, 우리가 살아가는 그 모든 삶의 여정이 성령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주님 곁에 머무는 우리 믿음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